오일육 군사정변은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오일 저녁부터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팔일 정오 무렵까지 서울, 부산, 대전, 광주, 김포, 부평, 수색, 포천 등에서 임시적 군정 실시를 목적으로 일어난 군사 반란 성격의 정변을 말한다. 주동자는 서울을 관할하는 제육 관구의 전사령관이었던 박정희로 밝혀졌으며 십수명의 유능한 장성 및 수십 명의 핵심 영관급 장교들과의 사전 모의를 통하여 군장을 수립하고자 하였다. 사전에 참여 병력으로는 공수특전단 천여 명, 해병대 제일 여단 천삼백여 명, 육관구 사령부 소속 병력 천칠백여 명, 제육 군단 포병단 다섯 개 대대 삼천여 명과 제오 사단, 사단장 최명신 준장이 이끌고 서울 진주 제십이 사단, 사단장 박춘신 준장과 부사단장 및 작전참모가 이끌고 춘천 진주 제삼십 사단, 부사단장, 작전참모, 헌병부장이 사단 이끌고 서울 진주 제삼십삼 사단, 작전참모, 연대장 등이 이끌고 서울 진주, 그리고 이군을 비롯한 지방에 있던 여러 장교들까지 수만 명에 이르렀다. 다음은 박정희 소장이 삼각지 육군본부에서 상황을 점검하고 있었던 참모총장 장도영 중장에게 보낸 친필 편지입니다. 존경하는 참모총장 각하. 각하의 충성스러운 육군은 금 십육일 세시를 기하여 육해군 및 해병대와 더불어 국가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하여 궐기하였습니다. 각하의 사전 승인을 얻지 않고 독단 거사하게 된 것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백척필두에 놓인 국가 민족을 구하고 명일의 번영을 약속할 수 있는 유일한 방도는 오직 이 길 하나밖에 없다는 확고부동한 신념과 민족적인 사명감에 일철하여 결사감행하게 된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들이 택한 이 방법이 조국과 겨레의 반역이 되는 결과가가 된다면 우리들은 국민들 앞에 사죄하고 전원 자결하기를 맹세합니다. 각하께서는 저희들의 우국지성을 촌도하시고 쾌히 승낙하시고 동조하시와 나오셔서 이 역사적인인 민족과업을 수행하는 시기에 영도자로서 진두에서 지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니다. 저희들은 총장각하를 중심으로 굳건히 단견하여 민족사적 사명 완수의 신명을 바칠 것을 다시 한번 맹세합니다. 소관이 직접 각하를 찾아 뵈어야 하오나 부대를 지휘 중이므로 부득이 동료들을 특파하게 되었사오니 양해하여 주시기 바라옵니다. 여불비 재배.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 소장 박정희. 여불비는 여불비례의 준말로 영어의 sincerely에 해당하는 것으로 예를 다 갖추지 못하였다는 뜻으로 편지의 끝에 쓰는 말입니다. 감사합니다.